안녕하세요, 카티 김태현 에디터입니다. 저희 지난번 런칭 행사에서 그랜저 실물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오늘 이렇게 시승을 하기 위해 눈 내리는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시승할 모델은 다른 모델도 아니고요. 전체 그랜저 계약량의 육십 퍼센트의 비율을 자랑한 바로 그랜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. 어, 실제 구매 고객들의 가장 궁금한 모델이 어떻게 보면 이 하이브리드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 이 육십 퍼센트의 비율이 선택한 이유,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의 느낌은 어떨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실내 리뷰는 이미 해드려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일단 제가 뒷좌석에 앉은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하이브리드라서 뒷좌석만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. 뭐 트렁크 공간은 사실상 큰 손해는 없고요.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이쪽에 배터리가 위치해 있어서 기본 가솔린 모델 대비 살짝 더 높아진 느낌이 듭니다. 머리도 닿지 않고요. 백칠십팔 인치 기준으로는 충분히 편안한 헤드룸 공간 확보가 가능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저희 전 리뷰에서 아 좁아졌다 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네, 체감 느낌은 좁아진 느낌이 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전세대 대비 시트의 면적이나 이런 게 더 넓어졌기 때문에 실질적인 공간이 좁아진 느낌보다는 오히려 더 감싸진 느낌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랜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시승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미 저희 카티 글로벌 리뷰 촬영 때문에 미리 저는 좀 동승을 한 상태였고요. 그때 느낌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 터보 엔진과 모터가 결합을 했습니다. 아마 예전 하이브리드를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뭐 이 점 오나 이런 자연흡기랑 같이 맞물렸던 그런 하이브리드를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, 확실히 일 점 육 터보로 오고 나서 가장 좋은 점은 터보 특유의 저속에서부터 나오는 시원한 토크감과 그 다음에 좀 더 좋아진 마력, 그 다음에 엔진 모터가 보조를 해주다 보니까 예전 하이브리드 대비 확실히 저속에서의 가속력이 좀 더 경쾌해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 하이브리드를 경험하셨던 분들이라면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어, 생각보다 잘 나간다, 좀 경쾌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차량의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엔진인 경우에는 최고 출력 백팔십 마력이고요. 그 다음에 최대 토크는 이십칠 킬로그램 미터입니다. 이제 전기 모터 결합을 하면서 최고 출력은 이백삼십 마력, 최대 토크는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미터로 충분히 고성능을 낼 수 있게 되는 그런 합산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일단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는 그동안 뭐 스포티지나 투싼 하이브리드, 그 다음에 쏘렌토 하이브리드, 케이 에잇 하이브리드를 통해서 똑같이 느껴왔지만 확실히 저속에서 경쾌한 느낌, 그래서 효율과 성능까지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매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물론 그런 경쾌한 질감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에 대한 불신도 좀 있죠. 오일 증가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이렇게 시승을 통해서 그 부분을 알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오랜 기간 테스트하시는 연구원분들도 못 잡은 거를 저희가 이렇게 짧은 시간 테스트에 잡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간혹 뭐 댓글 보다 보면 왜 그거 말 안 하냐 이러시는데 <laughs> 저희가 시승한 다음에 실 오너들이 이렇게 터지는 거지, 저희가 이렇게 뭐 며칠간의 시간 동안 이렇게 느끼기 어려운 점, 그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저희가 숨기는 게 아니라 연구원분들도 못 잡아내는 걸 이 시승을 통해서 잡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차를 시승하면서 성능과 효율에 대해서 매우 만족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실 오너분들의 피드백, 이 실제 오일 증가 이슈가 어느 정도 해결됐는지는 좀 시간이 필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텀을 두고 구매를 고려하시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그랜저 이미 십일만 대 가까이 사전 계약이 됐었고요. 그 중에서 실제 소비자들의 약 육십 퍼센트가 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. 삼 점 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뭐 법인차나 이런 분들 아니면 선택하기 어려운 것도 있을 거고요. 이 점 오는 아무래도 좀 사기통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에 적당히 조용하면서도 경쾌한 느낌, 거기다가 효율성까지 챙길 수 있다는 부분이 실소비자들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. 첫 인상은 이 하이브리드 모터와 결합되면서 굉장히 부드럽고 그다음에 정숙하게 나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외부 소음을 좀 들어보시면은 차음이 잘 돼 있거든요. 어떻게 보면 frameless door다 보니까 이 차음 능력에 대해서 조금 저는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, 네, 이렇게 외부 소음 뭐 정숙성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이 모터와 가솔린의 기본적인 정숙함에 한 단계 더 좋은 그런 정숙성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서만큼 확실히 이제 현대 플래그십 세단다운 그런 차음 부분에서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썼구나, 이게 한 번 더 느껴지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저희 같이 하고 계신 카티 글로벌 제임스님과 계속 얘기했지만 승차감이 정말 좋습니다. 일단 우리가 이 차 하면 가장 비교되는 모델은 형제 모델인 케이 에잇이겠죠. 케이 에잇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. 그렇지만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에는 조금 차별이 돼 있습니다. 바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거든요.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제네시스에 들어간 그런 서스펜션인데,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순간적으로 대응을 해주는 서스펜션이라면 프리뷰, 말 그대로 미리 보고 노면을 읽고 대응을 해주기 때문에 좀 더 고급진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시승한 지 좀 오래돼서 자세한 승차감이 기억이 나진 않지만 케이 에잇 때 어, 이씨에스가 없는 모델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지만, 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있는 모델의 확실히 승차감 이점이 여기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금 울퉁불퉁한 노면도 있고 좋은 노면 컨디션도 있지만 꾸준히 편안하게 세팅해주는 부분에서 어, 굉장히 이 실오너들, 이거를 구매하는 분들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한 느낌이 들 정도로 승차감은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아직 가솔린 모델을 조금 더 제가 며칠 뒤에 시승할 예정이라서 비교할 수는 없지만, 보통 현대기아의 모델들은 하이브리드 모델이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들긴 했었거든요. 근데 뭐 지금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뭐 단단할지 가솔린이랑 얼마나 차이 날지 모르겠지만 이미 이 자체로도 충분히 편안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랜저다운 세팅이 느껴지고 케이 에잇보다도 조금은 더 정돈된 느낌의 승차감은 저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브랜드의 좀 차별 아닌 차별이 여기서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이제 현대의 플래그십 모델이고 또 기아 같은 경우에는 플래그십 모델인 케이 나인이 있다 보니까 또 위상의 차이도 있다, 있어서 이런 상품성의 차별을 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전체적으로 굉장히 정숙하고 편안한 부분에서는 그 누가 타더라도 특히 이 차를 선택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진짜 정숙성은 기대 이상이네요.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전기 모터를 쓸 때 조용하다 보니까 외부 소음이 상대적으로 더 들리거든요. 그거 감안하더라도 와, 확실히 외부 소음 차단이 되다 보니까 더 정숙한 느낌이 드는 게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늘 눈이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좀 과격하게 운전해 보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조심해야 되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움직임도 생각보다 크게 뒤뚱거리진 않습니다. 조금 더 밸런스가 그래도 잡혀있는 느낌이 들고요. 기존 현대 대비 그런 부분은 좀 장점이라고 느낀 것 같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확실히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좀 따라오는 게 느린 건 느껴지지만 뭐 이렇게 뭐 거동이 무너지거나 이러지 않고 좀 진중하게 잘 움직이는 모습에서 밸런스가 확실히 전 대비 많이 실력이 올라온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정차할 때인데요. 브레이크가 굉장히 좀 민감한 느낌이 듭니다. 좀 초반에 담력이 몰려 있고요. 조금 더 세게 하게 되면은 확실히 동승석에서도 아, 브레이크를 밟고 있구나 느낄 정도로 담력이 조금 느껴져요. 그래서 초반에 민감한 세팅이 있기 때문에 처음 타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부드럽게 제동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하이브리드 모델이 좀 괜찮아진 게 예전에는 좀 전기 모터 개입이 많이 이렇게 좋지 않았는데 어떻게 보면 좀 이질적인 느낌도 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 엔진과 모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매우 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이 점 오, 일 점 육 터보 전 하이브리드를 경험하시던 분들이라면 지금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의 이질감 없는 powertrain에 오가는 부분은 아마 큰 만족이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에코 모드인데도 이렇게 확실히 도로에 차량이 좀 있는 상태에서는 크게 엑셀을 밟지 않더라도 배터리 모터만을 통해서도 부드럽게 가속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엔진이 같이 지금 개입되더라도 뭐 크게 갑자기 튀어나가거나 이런 거 없이 조율이 좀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. 어, 확실히 좀 그 엔진오일 증가 이슈만 없었다면은 문제없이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powertrain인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가 가운데 있는데 잠깐 스포츠 모드를 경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일단 시트가 side bolster가 올라오면서 좀 몸을 좀 더 잡아주는데 확실히 아무리 일 점 육 터보에 좀 성능이 좋다 하더라도 터보 렉처럼 조금 네, 뒤늦게 이렇게 좀 알피엠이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뭐 이 차를 갖고 스포츠 모드 그렇게 파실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어쨌거나 크게 기대하실 만한 그런 초반 응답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조금 뒤늦게 반응을 하는 게 있는 것 같고요. 대신에 스티어링 휠의 감도가 굉장히 묵직해져서 이 부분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모터에서 엔진 개입이 조금 더 빨라진 느낌이 들어서 그래도 확실히 가속감은 조금 더 경쾌해진 느낌이 들지만 기본적인 엔진 powertrain이 크게 재밌게 도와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저 같아도 제가 이 차를 끌고 다닌다면 에코 모드로 발연비 하면서 얼만큼 내 연비 잘 낼까 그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도 풀악셀 밟을 때 되게 늦게 반응을 하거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스포츠 모드를 쓸 것 같지 않다. 네, 이렇게 에코 모드로 느긋하고 편안하게 내 연비가 얼마나 잘 나오나, 또 구매하실 분들은 기대하시는 것도 그 부분이 있을 거니까요. 오늘 이렇게 시승이 또 눈도 오고 그래서 제가 제한적이라서 크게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정말 부드럽고 조용하고 편안한 이 부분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쉬운 부분이라면 어, 이렇게 운전 중에 뭐 생각보다 누를만은 하거든요. 이 택시미터 같은 공조 컨트롤이 누를만은 하지만 그래도 뭔가 물리 버튼이라도 다이얼이라도 하나 더 달았으면은 주행 중에 좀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심지어 여기 안에 지금 테마가 되게 여러 개 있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본인들도 갈피를 좀 못 잡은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뭐 보고서 이렇게 햅틱을 누르면 반응을 빨리 하는데 아 그래도 좀 확실히 뭔가 사용할 때 직관적인 부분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요. 이미 논란이 됐지만 확실히 유아이도 바뀌고 그래픽도 바뀌었는데도 굉장히 좀 저렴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도 현대 플래그십 세단이고 그런 부분이라면 이런 유아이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도 좀 감성적인 부분이 필요한데 볼보처럼 완전 심플한 느낌도 아니고요. 그렇다 뭔가 좀 더 세련된 느낌도 아니고 유아이 부분이 좀 방향을 좀 못 잡은 부분이 듭니다. 이게 다른 차거나 아반떼급이었으면 이렇게 제가 뭐라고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랜저급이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. 실제로 운전하면서 보니까 좀 더 아쉬워요. 이 좋은 커다란 디스플레이를 두고도 뭔가 정돈이 되지 않은 느낌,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 부분은 조금 더 과도기라는 부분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일단 저희가 오늘 너무 아쉽게도 눈이 와서 조금 시승이 제한적이었던 부분이 있었고요. 그래서 좀 더 다양한 환경에서 조금 더 다양한 방식으로 주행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대신에 이 차량 구매하실 분들이라면, 편안한 차를 찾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딱 맞는 최선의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질 삼 점 오 브이식스 엔진 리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임스님 한번 하실까요?
안녕히 계세요.
카티 글로벌도 많이 좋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ank you. Merry Christmas.